네, 말씀해 <laughs> 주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카니아드님은 Twitch셨으면 사실 오픈 채팅이 아니라 그냥 귓말을 주셔도 되는 거였는데 제가 그렇습니다. 이거 농축 레진을 만들어놔야 할지도 모르겠다는. 근데 가무가 아모스를 끼고 있어요 벌써. 그리고 아, 이건 이게 12회라는 건 다 원트에 깨셨다는 뜻입니다. 9번 방, 1, 2, 3번 방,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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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4, 12, 원트. 그 말인즉슨 악단 가무를 쓰시네요. 악단 가무. 라이덴도 이돌. 이거 유라. 아, 진짜로? 유라 능력치도 괜찮으시네요. 이거 원충을 챙기면서 다른 능력치도 괜찮게 가져가기가 어려운데 유라 능력치도 괜찮으시고 아야카도 괜찮으시고 전무도 있고 이런 식이면 다 웬만큼 육성이 되어 있어서 뭘 데려가도 꽤 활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라는 진짜로요? 유라 능력치가 꽤 괜찮은데? 근데 이 정도 원충이면 아마 라이덴공 한 번에 안 차서 또 그렇게 느끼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호두, 확실히 호두, 아야카, 라이덴 이런 친구들을 메인으로 데려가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신학도 있으시니까 아야카로 빙결 파티하는 거 좋겠네요. 코코미도 있고. 잠깐만, 이러면 없는 캐릭터 별로 없으시겠는데요?
저는 그러면 이 친구만 재래의 악장을 좀 <laughs> 재래의 악장을 좀 껴서 데려가겠습니다. 안 쓰시는 거면 이거 재련을 좀 할게요. 하하. 아, 설탕이 끼고 있습니까? 아, 색깔이 달라서 몰랐어요. 저 한 번도 재래의 악장 높이 강화해 본 적이 없어서. 재래 무새인데 재래의 악장이 강화됐을 때 무슨 색인지 모른다는 거. 이런 아이러니. 아, 잠깐만. 사라를 안 봤는데 사라 아마 6돌이시겠죠? 라이덴을 뽑으면서 되셨을 테니까. 그쵸? 모르셨죠? 나만 몰랐던 거 아니지? 여기서는 아무거나 써도 되겠지만 일단은 호두를 쓰죠. 호두를 쓰지 말까? 호두를 쓰죠. 호두를 쓰고 아에카를 써서 얼음을 벗기고 후반에서도 또 누굴 쓸까? 캐릭터가 많으니까 참. 후반에서 악단이니까 가무를 쓰고 물도 필요한데? 이건 너무 고민하지 말죠. 어차피 세셔서 큰 의미가 없지 않을까? <laughs> 11층에서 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야?
모조 태양.
어? 야호!
아녀반석.
피어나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가자! 도망칠 수 없어. 춤추거라.
아, 담당 일진의 등장. 아, 감사합니다. 오늘 엄청 깜빡하네요.
흩날려라.
새로운 생명.
화면을 가렸던 것도 풀지 않고 말씀 안 해주셨으면 이러고 또 다 깰 때까지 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
걱정 마.
자유롭게.
참모습을 부여하리. 차가운 얼음의 활.
어?
구름이 숨고 기러기.
얼음과 서리가 되어. 금방 따라갈게요.
와우.
헛! 부탁해.
자! 자! 자!
계율에 따라 행하리. 유리처럼 흩날려라.
그죠? 물사도 상대로는 확실히 아야카만한 게 없습니다. 안녕. 왕미소예용. <laughs> 잠깐만. 무심결에 이상한 말이. 안녕하세요, 김진우님. 어서오세요.
전파요원!
아야토. 아, 고대하고 계셨습니까?
이게 하늘의 이치다.
저는 그 야란이 나온 시점이 무척 공교로워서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안 뽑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기다리시는 분들이 벌써 두 분?
모조 태양.
난공불락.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춤추거라. 얍!
오뱅알이 뭐예요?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아야토가 누구죠? <laughs> 아, 야란 때문에 벌써 아야토를 잊으셨습니까?
생 창조의 법칙.
아닌데? 아까 타르탈리아 벗겨서 아야토 줘야지 그러셨는데? 안녕하세요, 빅파이님. 어서오세요. 맞아. 클레를 써보면 장신캐가 편하다는 거 역체감이 엄청나게 됩니다.
아녀반석.
감히 사토류, 멸망의 서류.
한 달 반 뉴비신 거면 모험 레벨이 45를 넘기셨는지가 저한테는 좀 더 중요하긴 합니다. 해드리는 건 어렵지 않지만 사실 45가 안 돼서 주옵이 맞는 5성성유물 파밍을 못 하셨으면 저도 높이 갈 수가 없어서, 그리고 높이 갈 수 없으면 9층 미만의 나선 비경이면 초기화되지 않기 때문에 힘들게 올라가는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51이고 주옵이 맞는 성유물이 좀 파밍되어 있으시면 기꺼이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빅파이님. 제가 인사드렸었나요? 제가 이렇게 정신이 없습니다.
걱정 마.
바람과 함께.
기와 정신을 하나로. 차가운 얼음의 화신.
바람을 타고 구름이
얼음과 서리가 되어.
10층까지만 10층까지만 가능하다.
자유롭게.
잠깐만, 이 파티가 없어서 10층까지만 가능하신 거면 혹시 잘 하시는 게 아닐까? 저보다 잘 하실 수도 있는 게 아닐까? 아, 한 달 반에 딱 51. 아, 진짜 모험 레벨이 그렇게 안 올라요? 아니면 우리의 시간이 빨리 흐르고 있는
바람과
기와 정신을 방해하지 마세요.
걸지도. 씁쓸. 아파.
금방 따라갈게요. 좀 쉬어.
하루 만에 28레벨 찍으셨어요? 이런. 보물상자를 엄청 까면 되는 겁니까? 근데 예전에 원신을 하면서 모험 레벨 30에서 40 사이에 잠깐 동안이었나? 퀘스트가 비는 구간이 있었는데 그 문제는 해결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난공
모조 태양.
이게 하늘의 이치다.
응? 가자. 하! 훗! 야, 잘 가.
피어나라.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난공
실례할게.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일어나. 가자.
사실 증발이 없으면 호두를 쓰는 의미가 별로 없긴 한데
도망칠 수 없어.
세시니까. 안녕하세요, 검은 용가리님. 어서오세요. 아, 진짜로 아직도 비는 구간 많이 있어요?
걱정 마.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계율에 따라 행하리. 감히.
낙엽이 지는 게 안.
얼음과 서리가 되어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이게 어느 바람에?
창의의 약속. 좀 쉬어. 참모습을 부여하리. 하이! 차가운 얼음의 화신.
그러게요.
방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쉽게? 이런 걸 기대한 건 아니었는데. 하하. 쉽다 쉬워. 라사카베 아까는 누굴 데려간다 그랬죠? 아, 야카. 행추도 좋아요. 사실 이런 식이면 코코미한테 재래악장을 껴놓고 행추를 데려가는 이런 기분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아쉬운 대로 종려를 좀 데려가죠. 원소 폭발 피해. 오히려 좋아.
도망칠 수 없다. 어?
자유롭게.
내가 모두를
바람을 타고 구름이.
번개는 물러서 무념 단절.
바람과 함께. 으쌰! 핫!
이깟 상처 따위!
낙엽이 지는 게 아니.
내광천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와, 빨랐다. 엄청난 강함.
안여반석.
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기와 정신을 하나로 계율에 따라 행하리. 벚꽃 눈보라. 하? 엽! 흩날려라.
즉시 성급! 열어! 서두르자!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의식의 얼음.
이렇게 신학이랑 같이 쓰면 아야카 원소 폭발이 너무 잘 차요.
침치거라.
이거
이게 하늘의 이치다.
너무 좋아요.
우수견지.
고화신비
기와 정신을 하나로 하늘의 칭령.
전용 서포터가 있다는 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소에게는 아직은 멀고 부러운 일.
도망칠 수 없어. 헛! 엽! 갸! 흩날려라.
안여반석.
제우유호!
실례할게. 엽!
이거 때려잡으면서 그냥 원소 폭발을 아끼고 가도 되겠네요.
난곡.
그쵸?
의식의 얼음. 침치거라.
와, 세다. 이거
하?
언젠가는 당신의 모습입니다.
하? 실례할게.
금세 따라잡으실 거예요. 사성 캐릭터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성유물 육성에 좀 투자를 많이 하면 다들 잘 깨는 것 같더라고요. 아직까지 막 저한테는 말도 안 돼 이걸 깬다고 이런 건 없었고
화염 간파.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깰만한 것만 깼었지만 <laughs> 그렇습니다. 잘 키우시면 깨실 수 있어요.
징벌의 빛.
자유롭게.
내가 모두를 지켜줄 날개의 전율.
무념 단절.
과부하. 그래도 늑대왕 한방 컷은 아직 안 날 테니까 꼬리치기.
난공불락.
계율에 따라 행하리.
고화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춤추거라. 기업!
재래검 안 터진 건 좀 가슴 아프다.
실례할게.
하늘을 잘 보셔야 됩니다. 저거에 맞지 않게.
병립창이 경천동지. 차. 미경불체. 차.
안녕하세요 이유님, 어서오세요.
만물을 움직인다.
탱하, 이하, 반갑습니다.
구수병초.
<laughs> 이하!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아이고, 이거 어디서 들었길래 무심결에 따라했지?
참모습을 부여하리. 하늘의 층 캬? 흩날려라. 도망칠 수 없어. 흑! 기업!
원소 폭발을 다오.
참모습을 부여. 실례할게.
생각보다 많이 못 모으고 올라가네요. 아쉬워라. 목요일까지도 지금 나선이 유지가 되고 금요일에는 새로운 나선인데, 아니 나선이 바뀌는 게 아니라 초기화가 될 뿐이라서
도망칠 수 없다. 총 공격을 시작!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아쉽네요.
번개는 물러서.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난공불락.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흩날려라. 흑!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아, 진짜로요? 좋다. 지금 보상 사실상 의미가 없었으니까.
하! 참모습을 부여하리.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안녕하세요, 샤딤님 어서오세요.
즉시 성급! 날 따라와.
계율에 따라 행하리. 침치거라. 도망칠 수 없어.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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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흩날려라.
고화신비 어라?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기와 정신을 한 침치거라. 엽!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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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캬!
근데 역으로 생각해보면 아 그러네. 검투는 지금 2피스밖에 안 쓰는데 딱히 그 검투 2피스에 목을 매는 캐릭터가 이제는 없죠.
난공.
예전에는
즉시 성급!
그 2세트의 0 18% 이게 참 유니크한
어려운 법.
하늘의 칭명.
옵션이었는데 이젠 필요 없다 이 말이야.
의식의 얼음 분신. 벚꽃 눈보라.
시간 여유 있지 않을까요? 두 마리를 한 번에 맞추는 건 어려웠지만 어쨌든 회광 아야카는 명함이어도 엄청 세서 쉽게 했습니다. 라이덴도 이돌이시고 별 말씀을. 그럼 카니아드 계정님도 안녕. 카니아드님 계정도 안녕이죠. 아니? 이것도 문담롱님 나선 중에서 안 바꿨었는데 내 정신 좀 봐라. 그렇습니다. 안녕. 그럼 화면 가리고 제 부계정 하러 가겠습니다.